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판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스피고요. 삼두 군생입니다. 색감은 영상에 보이시다시피 아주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짱짱하게 잘 붙여진 아이입니다. 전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아이보리 자연군생입니다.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수형도 아주 예쁩니다. 전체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두수는 십이 두 정도 됩니다. 호주 직수입 자연군생 아이보리고요. 가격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아메스트로 군생입니다. 사두 군생이고요. 전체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두 군생 이만 원입니다. 아이보리입니다. 요 아이도 아주 예쁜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 아이도 십이 두. 요 아이 가격은요. 얘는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요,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세 번째 호주 아이보리고요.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세 번째 아이보리 가격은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삼만 팔천 원입니다. 마디바 묵은둥이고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가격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디바 십삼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스텔라 군생 변이입니다. 금기도 살짝 있고요. 밑에 이렇게 자구도, 어, 많이 달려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이렇게 자구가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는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어, 스텔라 금변이고요. 가격은 이 아이는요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번째 아이보리, 호주 아이보리 군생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십 두 군생이고요. 가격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호주 아이보리 자연군생 이만 오천 원입니다. 화이트팜입니다. 사이즈도 상당히 좋고요. 전체적으로 얼굴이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는 군생이고요. 전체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콜리 자연군생 대품입니다. 자구가 이렇게 보시면 다섯 개고요. 엄마 포함해서 육두군생이고요. 구-, 묵은둥이 색감이 아주 예쁜 콜리. 전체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콜리 자연군생 가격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환엽 주피터입니다. 연두빛에 아주 맑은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자구도 너무 예쁘게 달려 있고요.
엄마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되는 중품 이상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이 연두빛에 아주 맑고 예쁜 환엽 주피터 쌍두입니다. 가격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핑크 드림입니다. 노란색과 또 연두빛 그리고 핑크빛 세 가지 색감이 섞여 있는 에오니움 품종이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두 군생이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핑크 드림 만 오천 원입니다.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자, 화분이 공간이 너무 좁아서 아이가 잘 커서 나오지 않고 있어서 분갈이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형은 아주 멋진 이렇게 한 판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구불구불 철화가 아주 잘 엮여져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사 센티미터의 화이트팜 철화고요. 가격 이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파스텔 철화고요. 요 아이도 물이 들면 살구빛으로 은은하게, 어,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쌩얼과 철화가 함께 있는 예쁜 수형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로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텔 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주황빛에 아주 예쁘게 굳혀진 멀로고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가격 오천 원입니다. 멀로 자연군생입니다. 지금 현재는요, 어, 굳혀지지가 않았어요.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체 구두예요. 구두 군생이고요. 작은 얼굴까지 이렇게 다 전체 포함을 하면 십 두 군생입니다. 이쪽 옆에 있는 아이까지 하면 십 두 군생이고요. 전체 사이즈가요 이십삼 센티미터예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고 두수는 십 두 정도 됩니다. 자, 요 아이 가격은요 제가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두 군생 삼만 원입니다. 예쁘게 물만 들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가 베이비입니다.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고요. 물이 들면 슈가 베이비 색감 아주 예쁜데 이 끝에 잎 색깔로 전체적으로 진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고요. 안에서 상당히 많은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가 베이비 만 오천 원입니다. 저 길바입니다. 길바 철화에서 쌩얼로 분지가 된 부분들이 많고요. 이렇게 통판으로 이루어진 멋진 길바 철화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삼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보시면 수형도 정말 예쁘고요.
자, 이렇게 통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길바 철화고요. 가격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두 번째 길바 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철화에서 생얼로 지금 분지가 되는 부분이 보이고요. 사이즈 이십이 센티미터, 가격은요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길바 만 오천 원입니다. 주피터 군생입니다. 너무 귀엽고 예쁜 동글동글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주피터 군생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은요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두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스타보스 금입니다. 스타보스 금 군생입니다. 자구 요 아이 금 상태 상당히 좋고요. 자, 요 아이는 무지긴 한데 또 후발성으로 나올 수 있고요. 요, 이 아이가 모주, 이쪽에 자구가 또 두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주 사이즈는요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가격은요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입니다. 세인트 루이스금 군생입니다. 자구가 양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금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두수도 많은 편이에요. 아, 사, 오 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카사노바 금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 만 원 드리겠습니다. 카사노바 금 만 원입니다. 어, 레오파드 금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사두로 보이는데 전체 다 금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사두로 되어 있는 레오파드 금이고요. 아, 스타보스 금이고요. 전체적으로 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어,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로 전체 사이즈가 작지만 이 아이들 하나하나 분리해서 키우시면 어, 금 상태가 아주 좋기 때문에 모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보스 금 삼만 원입니다. 아카이선 글래머 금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카이선 글래머 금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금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센티미터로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아주 멋진 제이드 스타금 가격 이만 원입니다. 프링클 철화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통통하니 동글동글한 잎장으로 철화가 아주 잘 엮여져 있습니다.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가격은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대비 가격 저렴한 아이 플링클 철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마존 S고요. 동글동글한 미인 종류입니다. 묵은둥이로 전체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신데렐라고요. 색은 조금 빠졌지만 그래도 묵은둥이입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신데렐라 이만 원입니다. 집시 군생입니다. 수형이 아주 예쁜 집시 군생이고요. 이십 센티미터로 대품 사-, 사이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집시 만 오천 원입니다. 싱그러운 연두빛이 예쁜 레몬로즈 철화고요. 물이 들면 주황빛으로 끈 잎부터 물이 듭니다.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고요. 생월과 철화가 아주 예쁘게 엮여있는 멋진 수형을 가진 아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품 레몬로즈 철화 이만 원입니다. 습지아고요. 습지아 육두군생인데요. 이 아이는 하얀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형도 예쁘고요. 어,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전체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흰 꽃의 습지아 육두 가격은 팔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귀갑 돌기입니다. 귀갑 돌기고요. 음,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가격은요 삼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귀갑 돌기 삼만 오천 원이고요. 가운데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종 복랑금 대품입니다. 수형도 정말 예쁘고 풍성하고요. 음, 전체 사이즈 역시 이십칠 센티미터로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금 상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너무 좋고요. 색감도 화려하고 아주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있습니다. 어, 원종 복랑금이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